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은 냉매 회수용으로 사용할 냉동기를 꾸며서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은 액측은 4분의 1에서 8분의 3, 가스측도 4분의 1에서 8분의 3인데요. 여기는 4분의 1에서 8383으로 되어 있고요. 질소 가압을 해서 누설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진공이 0.447 토르, 마이크론은 447 마이크론이니까, 자, back seat에서 디지털 진공 게이지를 철거를 하고 back seat 한 다음에 manifold 게이지로 연결해서 진공 작업하고 냉매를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액측과 가스측의 manifold 게이지 연결하고요. 지금 냉매 용기에도 호스를 연결했는데요. 자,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연결하자마자 저 서비스 밸브 또는 액측의 서비스 밸브를 바로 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호스 안에 있는 공기, 이 호스 안에 있는 공기와 서비스 포트 공기까지 빨아내는데 진공도가 오히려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back seat한 상태 안 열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안 열어져 있으니까 액측, 가스측, 서비스 포트까지 다 지금 이쪽으로 해서 진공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공이 잡고 나서 이거를 middle seat, 저압도 middle seat 한 다음에 조금 더 진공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진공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냉매를 열고 주입을 할 건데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액측에 진공 잡고 가스측 진공 잡고 고압 밸브 잠그고 저압 밸브 잠그고 여기는 이런 상태에서 냉매를 열고 여기서 에어 purge를 한다는 거죠. 그럴 필요 없이 여기는 액측, 가스측, 서비스 포트까지도 어떻게 이 코어 탈착 밸브를 이용해서 진공을 다 잡습니다. 그래서 냉매를 열고 나서 여기서 에어 purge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냉매를 주입을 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액측의 밸브를 middle seat 할 겁니다. 액측의 밸브 middle seat 하고요. 그 다음에 가스 측도 middle seat 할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지금 그러면 이미 액측, 가스측, 서비스 포트 전부 다 여기에서 진공이 다 잡아졌기 때문에 굳이 에어퍼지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공이 다 잡혀졌으니까 자, 우선 액측 잠그고 가스측 잠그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 서비스 포트까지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얘를 이제 끌어내겠습니다. 자, 끄고요. 자, 진공을 끄고 그러면 이 서비스 포트까지도 진공이 다 잡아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 통상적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통상적으로는 이 서비스 포트를 냉매 용기에 연결하고 꾹 덮어서 여기서 칙 풀어서 칙 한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 다 진공이 잡아졌기 때문에 진공 펌프를 정리하고 냉매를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저울의 용기를 눌러서 0점을 잡고요. 액냉매가 좀 출렁출렁 거리니까 0점 잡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거고요. 자, 이 기계는 미시비시 지금 5마력입니다. 미시비시 5마력이기 때문에 압축기도 5마력, 응축기도 5마력, 유니트 쿨러도 5마력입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냉매량을 여러분들이 다 나름대로 기준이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1대1 컴프레셔 한 대에 증발기 한 대에 있을 때는 팽창면 종류에 따라 용량에 따라 틀리지만 우리가 통상 마력으로 하면 약 750에서 1kg 정도다. 단 막 30마력, 40마력, 2단 압축기 같이 수액기 용량이 큰 것들은 수액기 용량의 75%를 넘지 마라. 배관이 40m, 50m 가가지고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더 주입을 하더라도 90%, 수액기 총용량의 90% 이상을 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여기는 그래서 제가 5kg 정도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는 10kg를 넣을 겁니다. 왜 10kg를 넣냐면 이건 냉동기를 돌리기 위한 게 아니라 냉매를 회수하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지금 냉매를 한 10kg 정도를 주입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냉매 용기에 밸브 열어져 있고 0점 잡아져 있고 지금 고압하고 저압은 밸브가 잠겨져 있는데 그럼 어디만큼 넣을 거냐? 자, 이렇게 기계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고압에다가 75% 정도, 저압에다가 75%, 25% 정도를 넣는데 저압이 기계가 가동 중일 때는 기체로 넣어야 되겠지만 이렇게 꺼져 있을 때는 고압에 75% 정도 액, 저압에 25% 정도 액을 넣어서 기계 가동하기 전에 이 크랑크케이스 히터를 최소 6시간 이상 12시간 전에 전원을 투입해서 콤프레셔 쪽에 있는 액냉매를 다 기화시키고 오일의 온도를 40에서 60도 정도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일단은 저울이 0점 조정돼 있고요. 고압, 저압 잠겨졌기 때문에 고압 밸브만 열어서 먼저 냉매를 주입을 하겠습니다. 촬영을 하다 보니 우선 맨손으로 하는 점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압 밸브를 빨리 열겠습니다. 자, 고압 밸브를 여니까 자, 냉매가 주입되죠. 그리고 액과 연결된 고압 호스가 덜덜덜 떨고 사이트 글라스의 액냉매가 이렇게 움직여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자, 사이트 글라스를 보니까 초록색이 나온 것 보니까 진공이 제대로 잘 됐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기계는 몇 킬로 정도를 넣는다 그러면 10kg 정도를 주입할 거다. 왜 그러냐? 냉매 회수 교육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많이 주입을 하게 되고요. 냉매량은 통상적으로 1대1 압축기 하나, 응축기 하나, 팽창병 하나일 때 팽창병 용량에 따라 냉동이냐 냉장이냐 따라 틀리지만 약 750에서 1kg 정도를 보시고 정확한 거는 과열도 과냉도를 보시고 주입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떤 데는 750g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떤 데는 뭐 1.2kg가 들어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은 냉매를 주입할 때는 고압측, 액측에다가 액냉매로 75%, 가스 측에다가 가스로 25% 이렇게 주입을 하는데, 가스 측, 즉 압축기 몸체 쪽이나 압축기 쪽에 액체로 넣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스크루 압축기나 스크롤 압축기 정도는 액으로 넣는데 액으로 한 번에 계속 밸브를 잠그는 게 아니라 한번 살짝 열었다가 잠그고 좀 열었다가 잠그고 그렇게 해서 액으로 주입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3.3kg 정도 들어갔습니다. 아직도 사이트 글라스에 액냉매가 흘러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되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액측으로 한 6.6kg 갔습니다. 6.6kg 갔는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냉매를 최대한 아껴야 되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고압측을 잠그고 저압 액냉매를 넣게 되면 이 고압 측의 호스는 어떻게 됩니까? 이 호스 안에 들어있는 액냉매는 손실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이거를 먼저 back seat 합니다. 자, 어차피 고압은 다 들어갔기 때문에 back seat 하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압을 열게 되면, 이 저압 측 밸브를 열게 되면 여기치도 순간적으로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더 냉매량을 줄이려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밑에 여기에 있는 이 코어 탈착 밸브의 밸브를 이렇게 잠그고요. 자, 맨손으로 이해하십시오. 자, 저압을 다 열게 되면 이 고압 측 호스 안에 있는 냉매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저압으로 다 들어갔죠? 저압으로 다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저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호스 안에 있는 냉매 손실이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다 한다 그러면은, 자, 약간의 잔압은 있겠죠. 자, 그러면 다 들어가게 된다. 이 호스 안에 있는 고압 호스 안에 있는 액냉매는 다 들어가게 된다. 자, 잠가 놓고요. 자, 액냉매를 다시 열고요. 자, 열겠습니다. 열고, 자, 이제 가스측으로 넣겠습니다. 저압측에 액냉매를 넣겠습니다. 아까 6.6kg 정도 들어갔는데요. 나머지 다 안 들어가는 거는 나중에 기계를 전기 메인 연결해서 가동하면서 넣도록 하고요. 일단 최대한 들어가는 데까지 한번 주입해 보겠습니다. 자, 냉매가 지금 보니까 10kg가 들어갔죠. 10kg가 들어가서 잠그겠습니다. 이거를 잠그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저압측을 back seat를 하겠습니다. 자, back seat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냉매 용기 밸브에서 서비스 포트 저압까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약 6kg 정도 압이 걸려 있죠. 그래서 이쪽을 풀러내게 되면 여기에 액냉매가 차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저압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그러지만 안전하니 땅바닥에다 두고요. 여기 얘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안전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호스 안에 있는 냉매가 안전하니 빠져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10.12kg, 10kg 정도를 냉동기에 지금 냉매를 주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서비스 밸브를 백 시트 하고서는 반드시 이런 슬리브 너트 정도 이런 거를 꽉 조여져 있는지 한 번씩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데 이런 밸브들이 새 가지고 이런 데서 미세하게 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확인해서 밸브가 꽉 조여져 있는가 확인 한 번씩 싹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진공이 제대로 되니까 냉매가 10kg까지 완전히 주입이 됐다. 그래서 오늘은 냉매 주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